뜨거운 햇살이 내리쬐던 어느 날, 젊은이들의 자전거 행렬이 이어집니다. 이들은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페달을 밟아 굴러가는 바퀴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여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7월, 전국의 대학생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들이 모인 곳은 남한과 북한의 경계선, 바로 DMZ입니다. 미래를 여는 청년 포럼에서 주최하는 이 행사는 6.25 전쟁 정전 60주년을 맞아 전국에서 모인 130명의 대학생들이 앞으로 5일 동안 강원도 인제, 양구, 화천, 철원, 연천 등 232km를 자전거로 횡단합니다.
시작!
드디어 통일과 안보, 그리고 대학생들의 패기와 열정이 가득 담긴 바퀴가 굴러갑니다. 이제부터 그 여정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잠깐의 휴식 시간. 젊음과 패기로 230km를 횡단한다고 해도 몸 이곳저곳이 쑤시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다시 웃음꽃이 피는 건 역시 젊음 때문이겠죠. 유난히 뜨거운 태양빛이 내리쬐는 한여름의 오후. 한껏 달궈진 아스팔트 위를 쌩쌩 달리는 자동차와 함께 다시 힘차게 달립니다. 그런데 그때 한 대원이 중심을 잃고 넘어집니다. 다행히 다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동기 형도 안 오니까 기다렸다 같이 하면 돼. 얼른 가요.
크게 안 다치셨죠?
네, 크게 안 다쳤습니다.
예, 다행이네요.
아, 예, 뒤에 사람 안 다쳐서 다행이에요.
다행이시죠?
네.
좀 더 조심하셔야 <laughs> 될 것 같은데요.
아, 예, 조심 많이 해야겠네요.
다 같이 조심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네.
예. 뭐 잘 타는 사람도 다칠 수 있으니까.
네.
크게 다치신 적 없으시죠?
아예 안 다쳤어요.
네. 안전운전하세요.
<laughs> 네.
그래? 도착했죠?
드디어 오늘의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왜 눈물이 날 것 같습니까?
너무 힘들어서요.
오늘 힘드셨어요?
네.
어디서 제일 힘드셨던 것 같아요?
언덕길 막, 네.
언덕에서요? 어디 몸은 어떠세요? 아직까지 괜찮으십니까?
네, 좀 지쳤는데 괜찮아요.
네, 앞으로 일정 잘 소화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눈물까지 날 것 같다니 정말 힘들었나 봅니다.
네.
기분 되게 힘든데 되게 성질 되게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아, 땀이 많이 나신 것 같아요.
괜찮아요. 너무 좋았어요.
<laughs>
오늘은 하루 종일 끈적거려. 정말 습한 바람이 불어왔죠. 그래서 나도 모르게 쩍하고 그대가 달라붙는 게 너무 짜증이 났어요. I'm so sorry, I'm so sorry. 맘에도 없는 못된 말을 해버렸죠. I'm so sorry.
드디어 기다리던 저녁 시간. 오늘 저녁 메뉴는 닭볶음탕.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우리 대원들도 정말 맛있게 먹습니다.
먹방 먹방.
배고파 죽겠어요. 발빼러 왔는데 이게 뭐예요? <laughs>
저녁 식사 후 피곤한 몸이지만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안보에 대한 강연도 경청합니다. 하지만 밀려오는 졸음은 어쩔 수가 없네요. 그래도 졸면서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이 우리 대원들 참 귀엽죠?
마시자고 하는 사람.
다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먼 길을 달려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침부터 햇빛이 강하게 내리쬐는군요. 햇빛을 가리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하는 대원들. 그래도 출발은 힘차게 힐링캠프 대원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열심히 페달을 밟고 있는 대원들. 오늘의 목적지는 어디일까요? 이들이 도착한 곳은 월남 참전 기념관. 이곳은 월남 참전 용사들의 희생과 호국 정신을 기리고자 건립되었다고 합니다. 전쟁의 아픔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이곳에서 우리 대원들은 무슨 생각이 들까요?
또 저희가 DMZ 지금 행진을 하면서 국가 안보 관련해서 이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유나 그런 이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혜택들이 쉽게 아무나 만들어진 게 아니라 누군가의 노력과 헌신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는 걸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드디어 여정의 종착점. 하나둘씩 마지막을 향해 힘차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기 뒤처져 오던 대원도 마지막까지 달려오고 있군요.
오늘 도착해서 소감이 어떠세요?
아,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좋으세요? 오늘 안 힘드셨어요?
네, 오늘 평지 많아서 괜찮았어요.
뭐 소감 이런 거 한마디만 말씀해주세요.
뿌듯합니다. <laughs>
<laughs> 소감이 어떠세요?
예, 후련합니다. 정말 좋게 큰 사고 없이 끝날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좀 힘들었던 것도 같은데 어쨌든 완주하게 돼서 시작과 끝을 잘 마무리하게 된 것 같아서 네, 이런 도전도 적극적으로 행동해서 이뤄냈다는 점에서 다른 것도 도전해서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더 얻은 것 같아요.
네.
소감 한 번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 되게 힘들었는데요. 하고 나니까 되게 보람된 것 같아요. 지금 8월에 졸업하는데요. 대학생의 마지막 추억 잘 만든 것 같아요. 네, 여기 DMZ 이곳저곳 다니면서 그 여러 가지 전망대도 보면서 고지 전투 이런 것도 얘기도 많이 들었고요. 그러면서 새삼스레 그 싸워주신 선조들에게 다시 고마움을 느끼고 정전의 다행을 느꼈습니다.
왔구나!
어떻게 보면 다른 할 것들도 많고 그럴 텐데 4박 5일 동안의 어떤 짧지만 또 긴 시간 동안 자전거를 타면서 200 몇 킬로를 달린다고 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요. 그런 열정이나 어떤 도전 같은 게 참 멋지고 저도 이렇게 쳐다보는 입장에서 매우 감격스럽다는 생각도 듭니다. 정말 멋진 친구들인 것 같아요.
2013년 여름을 뜨겁게 달군 자전거 힐링캠프 대원들의 열정과 도전에 큰 박수를 보냅니다. 대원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